생일 축하합니다.
후후하세요.
이제 부르면 되겠다. 따라따라.
산타도 못 줬는데?
이거 패트 새로운 기능 할 수 있어.
맞아, 아까 보니까 오로라핑 필요하던데.
아, 저거 나 갖고 싶다. 나 갖고 싶었던 건데.
어떤 거?
이거 내가 맨날 사달라 했던 건데.
아, 진짜?
아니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뭘 해야 되는 것도 있어? 이런, 그럼 오로라핑이 있어야 되잖아.
자, 우리 지아 생일을 위하여.
지아 생일 축하해. 그냥 바로 올라오는데.
오! 나 뽑은 거라서 그런지 따뜻해.
아, 진짜 따뜻하다.